우리가 관점을 바꿔야 될 게 수도권에 성장하는 거하고 지방에 성장하는 걸 봤을 때 얘를 죽이면 얘가 성장할까, 그게 아니에요. 지금은 서비스 산업의 시대잖아요. 그죠? 기업한테 다른 지역으로 가서 이주를 한다고 했을 때 그 기업이 갈 수 있는 환경이 되느냐가 문제예요. 예를 들어서 금융업이라든지 아이티업을 보자고요. 그럼 기본적으로 이건 머리 쓰는 거예요. 그러면 머리 쓰는 사람들이 풀이 잔뜩 있어야 돼요. 양질의 노동력의 풀이. 그러면 굉장히 좋은 소프트웨어 회사 보고 너 판교에 있는데 우리가 인센티브를 줄 테니까 저기 전라도나 경상도 어디 있는 가. 못 가요. 왜냐면 그 풀을 구할 수가 없어요. 솔직히. 지금 산업 패러다임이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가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그렇다고 제가 지방을 도외시해서 죽이자 그건 아니에요. 아무리 지방 중소도시가 있는 게 아름답다고 하더라도 외국 사람들이 일로 그냥 오겠냐고요. 다이렉트로 안 와요. 서울로 온 다음에 지금 가요. 서울이 글로벌에서 오는 안테나 역할을 한다고요. 그래서 수도권 경쟁력하고 여기 경쟁력하고를 제로섬 게임으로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다만 이제 공기업 지방 이전을 했잖아요. 맨 처음엔 좀 반발이 있고 약간 뭔가 문제가 있었으나 그래도 지역 분산 효과는 존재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지역으로 간다고 했을 때 그 지역에 있는 원도심에 있는 사람들이 좋아져야 되는데 다 주변에 신도시 짓고 깔끔하게 오피스 짓고 다 글로 가버렸어요. 지역 구도심을 완전히 박살을 내버렸어요. 이게 되게 웃긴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우리가 지방 이전 뭐 이런 거 좋은데 조금 더 세심하게 봐야 돼요.